화와 수의 전쟁, 오늘의 투자 기상도. 안녕하십니까? 시장의 에너지를 읽는 투자 브리핑입니다. 오늘 을사년 무자월 병술일, 시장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열기와 차가운 냉기가 정면으로 충돌하는 변동성의 한복판에 서 있습니다. 현재 시장의 겉모습은 을사년의 화기운과 무자월의 화태과가 만나 마치 용광로처럼 뜨겁습니다. 지수 상승에 대한 기대감과 탐욕이 시장을 지배하기 쉬운 환경이죠. 하지만 오늘 일진인 병술일의 수태과와 태양한수의 기운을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마치 달궈진 프라이팬에 찬물을 끼얹는 것과 같습니다. 오전에 화려한 상승세가 오후 들어 급격한 변동성이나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해 차갑게 식을 수 있다는 강력한 시그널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블로그를 참고하세요. 오늘의 전략은 명확합니다. 추격 매수는 금물, 수익 실현은 과감하게입니다. 금의 기운이 부족해 결실을 맺기 어려운 시기인 만큼 실체가 없는 테마보다는 술토와 같이 단단한 실적을 가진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하십시오. 화려한 불꽃 뒤에 숨은 차가운 수기운을 읽는 자만이 오늘의 승자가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투자 브리핑 마칩니다. 성공 투자하십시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블로그를 참고하세요.